가수 예린이 신, 신곡을 발표해가지고 지금 오케이.
이 여사님도 어, 오케이.
음, 부분 타고 내려가는 거다.
얘는 얘 딸 예린이. 근데 둘이 무슨 관계인지 몰라. 근데 얘도 딸이 예린이, 얘도
이 사람 이 사람 딸도 예린이, 이
사람들이 많아요.
딸도 예린이야.
사람 아들도
밤인데도 시끄러워요.
야, 너 딸이잖아, 마. 야, 씨.
떠들고 얘기하고.
야,
근데 얘 딸 예린이는
여기서 만났나 봐요. 저기 행궁, 행궁 있는 데고, 이거 추워서 카메라가 방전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이 야경도 멋있는데 막 못 찍겠네. 야경이 멋있지라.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도 굉장히 먹는 집도 많고 맛있는 집도 많고 지기죠. 굿짱! Welcome to Korea. Welcome 남한산성. Very very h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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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t place. People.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분 금방 와. 구분은. 구분은 저 구분은 금방 오는데 구분은
아니 전화 걸어서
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. 한 십, 십 분, 십오 분, 십오 분은 십오 분 정도. 맛있어. 백오십 년 된 두부집인데 두부 맛있어.
언니 같이
음, 다 식당이야. 식당에 다 줄을 서고 가려고 타고 가야 돼.
무슨 일이 있습니까?
<laughs> 그래서
아, 미안합니다. 라도 해야지.
아, 시끄러워 이제. 그다음 이제 끝났어.
안녕하세요.
그러면은 저 어떻게 할 건데? 반성을.
언니들은 마지막.
반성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하세요.
<laughs>
반성 어떻게 할 건지.
와, 빨리 와.
줄 서서 타야지.
그 우리 우리한테서 만든 게 들어만 안 우리한테 우리가 했던 거지.
줄 서서 타. 사람이 이렇게 많아. 어마무시하게
좀 떠들지 마라.
많지라이. 많지라이.
아니 그거는 다 얘기를 해야지.
구 번.
말도 없이 안 오면 안 되는 거지.
구 번 타고.
갑자기 너무 미끄럽다. 갑자기라도 연락을 했어야지.
아니, 또 납치당했다니.
사 번. 어. 언니 다음에 타야 돼. 질서를 지켜. 줄을 잘 서요. 구 번을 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왜 뒤에 앉아봐?
음.
그게 불편해.
만땅 밤에 그 사람은 자리가 그래도 다행히 밤이 늦은 밤이라 사람이 많이 없는 줄을 엄청 서야 되거든요. Hello. 오늘은 아이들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협친절. 안녕. 세상에. 어, 세상에 지금 손 좀 봐, 이 아이 손. 아, 손 진짜. 손이 이게 뭐야, 얘들아. 얘네들이 이래도 우리가 뭘 돕겠다고 막상 그 가잖아. 그러면 우리가 이 아이들 때문에 기쁨을 얻는 거야. 얻고 그런 게 있다. 진짜. 아웃리치도 가봤지만 온누리 교회는 여름에 전 성도들이 outreach를 가는데 이렇게 파트를 나누어서 보내요. 네, 이제 팔로잉 애찬팀을 이렇게 만들어서 팔로잉을 해가 서로 서로 갈 수 있어요. 가자 가잖아. <laughs> 근데 물론 아프리카 쪽은 갔는지 안 갔는지 가겠지. 외국, 외국 전 세계를 몇백 몇백 개국을 가는데 우리는 이제 국내 팀으로 갔어요. 이제 몸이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이 가거든요.
이번 정류소는 남문매표소 앞입니다.
갔다 왔는데
다음 정류소는
하, 우리 딴에는 뭔가를 뭘 주겠다고 <laughs> 가서 민폐지. 근데 가면은 나눔이에요, 나눔. 사실 거기서 더 얻는 기쁨이 더 크고 서로 서로 스스로 서로 서로 나눔이 되는 나눔. 모든 세상 어디를 가나 그렇게 우리가 마음이 이제 음, 감사의 마음으로 겸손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저 얻은 거를 그저 주라고 나누라고 그랬잖아. 어, 얻은 게 뭐예요? 영생이요. 어마무시하죠. 영생이야. 우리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 육은 죽지만 영이 영혼이 영원히 산단 말이에요. 또 주님 함께. 얼마나 어마무시한 기쁜 소식이라 그랬어요. 복음, 이거 복음으로 천국 복음. 천국 복음이 이 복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영원히 산단 말이에요. 이제 이 땅에서도 영원히 함께 산단 말이에요. 얼마나 어마무시한 복이요. 그 그저 받고 그저 나누라는데 그걸 못해.